안녕하세요. 어제부터 국회에서 청문 정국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속한 외통위에서는 박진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를 진행했는데요. 통상 예견했던 대로 민주당 의원들은 박진 후보자에 대한 도덕성 검증을, 국민의힘 의원들은 정책 질의를 위주로 진행했습니다. 아직 대통령 취임 전이어서 국민의힘이 여당은 아니지만 통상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인 경우 야당은 임명권자인 대통령의 인사 내정을 공격하기 위해 도덕성 검증에 집중하고 여당은 이를 방어하기 위해 정책에 집중합니다. 그러나 여야를 떠나 국회의원들이 청문회든 장관에 대한 현안 질의든 제일 관심을 가진 것은 어떤 테마로 질의해야 언론이 많이 받아 써주겠느냐 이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요, 어제 있었던 청문회인 경우 질의를 열 개 정도 준비했지만 청문회장에 들어서는 순간까지도 야, 이거 어느 걸 할까라고 결심이 서지 않았습니다. 질의 꼭지를 바로 정하기 위해서 일요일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담당자들이 국회에 다 나와서 오후 내내 회의를 거듭하면서 첫 번째 질의 꼭지를 뭘 하겠느냐 이걸 매우 진지하게 토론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바이든 대통령이 오월 이십일일 한국에 와서 윤석열 바이든 정상회담이 열리니 여기에서 전술핵 재배치 문제가 논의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을 다루기로 이렇게 해서 결국은 제가 이 문제를 질의했는데 진짜 언론사들이 수십 개 언론사가 다뤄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 질의 꼭지를 뭘 할 거냐라고 의원실에서 치밀하게 논의하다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 문제를 질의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왜냐면요, 아마 바이든 대통령 그리고 지금 외국 유럽을 보면요, 티비만 켜면 온통 우크라이나 일입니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꼭 윤석열 대통령에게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도 요청할 것이다. 이렇게 돼서 이 질의를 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미국과 전 세계들의 모든 나라들에서 관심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가 있는데 우리는 아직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면 왜 세계가 이렇게 우크라이나 전쟁에 다 지금 쏠려 있느냐? 그 이유는 이 전쟁에서 푸틴이 이기면 향후 세계 무대에서 푸틴이나 김정은과 같은 이 독재자들이 더욱 활개칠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두 번째 질의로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 문제를 꺼냈는데 별로 언론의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언론들은 북한의 날로 강화되는 핵 위협에서 향후 미국의 전술 핵 재배치라든지 또 사드 추가 배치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가 어떤 입장을 취할 것인지 여기에 대한 관심은 컸으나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도 없었고 여전히 먼 나라의 얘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 이 순간 잠깐 입장을 바꾸어서 어제 미국 국회에서 미국 외교장관에 대한 청문회가 질의되었다라고 가정한다면 미 국회의원들의 질의는 어디에 집중되었을까요? 지금 우리는 입만 열면 선진국, 글로벌 중추국가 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선진국, 글로벌 중추국가가 되자면 경제적으로 우리가 다른 나라들보다 앞서 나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남의 아픔을 자기 아픔처럼 여기는 이런 도덕적 진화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제 있었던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 관련 저의 청문회 질의를 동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장관님, 저는 오월 이십일일 윤석열 바이든 정상회담 관련해서 좀 질의하겠습니다. 저는 이 두 정상 간 우재가 북핵 대응에 그치지 않을 것이라고 보면서 당연히 에, 회담 과정에 우크라이나 문제가 나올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후보자님께서도 아시는 것처럼 지금, 어, 미국은 어느 정도 가면 지난 이십팔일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연합국을 지원하던 무기 대여법까지 개정해 가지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추가 지원을 위해서 약 삼백삼십억 달러, 즉 개전 이후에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삼십사억 달러에 비하면 약 열 배 이상 되는 이런 지원을 결정했고, 또 며칠 전에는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까지 우크라이나에 갔습니다. 이런 전반적인 분위기를 놓고 볼 때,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에 참여하는 이 삼십여 개국이 무기 지원은 지금 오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 서방 진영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이런 지원, 무기 지원에 나서고 있는데요. 저 같은 사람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만약 승리한다면 결국 세계는 김정은과 같은 그런 독재자들이 더 대담해지는 그런 무대로 저는 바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기회가 있어서 주한 유럽 대사들하고 만났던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몇 명 같이 만났는데 그부 주한 유럽 대사들의 이야기는 뭐냐? 한반도 안보 측면에서도 우크라이나 문제는 대단히 중요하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에 지금 군사적 지원을 주고 있는 서방 나라들의 대다수가 주한 유엔군 사령부 전력 제공국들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다시 놓고 말하면 한반도에서 이런 유사시 때 그렇게 우리에게 병력이나 장비를 보낼 수 있는 이런 국가들입니다. 그런데 만일 이번 오월 이십일일 윤석열 바이든 이 정상회담 기간에 바이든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적 지원을 요구해 나선다면 그러면 어떻게 대응하려고 하시는지 구체적인 안이 계십니까?
네, <clears throat> 지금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는 어, 우리나라는 인도적인 지원을 어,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사천만 불에 해당하는 어, 인도적인 지원이 에, 공약이 됐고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것으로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반도 정세를 감안하고 또 과거의 선례를 비추어 볼 때 네, 한국이 직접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무기를 지원하는 것은 여러 가지 현실적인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인도적인 지원, 또 재정 지원, 그리고 의료 지원이나 또 이런 그 비무기 군수물자 지원, 이런 여러 가지 방안을 통해서 인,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가능한 한 한도 내에서 계속 확대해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 지난 시기 우리가 한미 동맹 관계 사이에서 이러한 문제들을 본다면 멀게는 베트남전, 가깝게는 이제 우크라이나 이제 전쟁, 저 이라크 전쟁을 둘 수 있는데 후보자님께서도 아시겠지만 이천삼 년에 미영이 우크라, 저 우- 이라크를 공격한 이후에 그때 당시 국내에서 반전 분위기가 높았지만 우리 정부와 국회는 결국 이라크 파병안을 통과시켰고 이천팔 년까지 약 사 년 삼 개월 동안 우리의 어, 이라크 파병은 이어졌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요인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한반도 안보 측면과 또 한미 동맹 그런 여러 가지 차원에서 고려해서 이러한 국내의 반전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이런 결정을 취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해가고 있는 것은 방금 후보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는 사, 사실상 살상용 무기 지원은 안 된다면서 우크라이나 대한 지원에서 선을 긋고 있거든요. 그러면 윤석열 정부 때도 이러한 선에서는 결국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변함이 없다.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 어, 비무기 군수 물자 지원이라고 하는 어, 연장선상에서 어, 우리가 가능한 지원을 어, 확대해 나가는 것으로 어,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